오늘은 루체른 둘째 날이고요. 이따가 저는 리기산이라고 스위스 방문하시는 분들은 여기 루체른에서 꼭 이제 한 번씩은 가는 유명한 설산이에요. 알프스 산맥을 볼 수 있는 설산인데 사실 거기가 알프스죠? <laughs> 유람선을 타고 그 다음에 유람선에서 비치나우라는 곳에 내려서 거기서 이제 산악열차를 탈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 패스를 사전에 구매를 안 해가지고 그냥 그 산악열차권만 따로 이제 샀는데, 일단은 저는 산악열차를 탈 거고, 그리고 거기서 보다가 그 다음에 여기 루체른으로 다시 와가지고 이제 어제 못 봤던 이제 올드타운의 몇몇 스팟들을 구경할 예정이에요. 오늘은 고프로를 꺼내들겠습니다. 용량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안 도와주거든요. 리기클룸으로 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루체른으로 도착했고 이제 내리려고요. 뷰가 너무 예쁘죠? 잠깐 숙소 가서 배터리 충전만 하고 또 점심도 좀 먹어야 되고 그러고 나서 다시 나가볼게요. 정말 최고의 유람선 여행이었어요. 샹. 숙소에서 잠깐 고프로랑 아까 리기산에서 사온 것들 좀 잠깐 냅두고 이번에는 다른 걸 한번 보려고 하는데 어디 갈 거냐면 여기 숙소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은 루체른 시내 전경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5분 정도만 올라가면 되는 거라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위로 쭉 올라가면 돼요. 진짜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숙소에서 쉴 시간이 없어요. 무조건 나가야 돼. 왜냐면 또 저녁에 너무 금방 어두워지니까 꼭 볼 수 있을 때 다 봐야 돼가지고요. 지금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올라가네요, 진짜. 아까도 산 올라가고 여기도 전경 보겠다고 계단 올라가고 오늘 스위스 와서 운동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와, 꽃도 피고 슬슬 봄이 오려나 보네.
오늘은 또 날이 맑으니까 설산이 보이네. 여기가 그렇게 크게 볼 거는 없나 봐요. 저 성벽으로 올라가면 좋겠는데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산책하듯이 그냥 걷고 있어요. 별거 없네요. 멍 때리게 만드네, 진짜. 진짜 오늘 아침에 샌드위치 먹고 리기산 올라가기 전에 그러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리기산 갔다 오고 나서 뭐 먹으려고 했었는데 배고픔을 잊게 만드는 풍경이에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막 돌아다니는데 더 시간 아까워가지고 계속 부지런히 돌아다니고 있어요. 또 이렇게 루체른 시내를 볼 수 있어요. 저 뒤에 설산까지 다 보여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번엔 여길 들어가 볼게요. 와, 신기하다. 다리 하나하나에 이렇게 스토리가 담겨져 있는데 뭐지? 역사적인 건가? 아니면 성경적인 건가? 역사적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다. 이 다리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루체른에서 되게 오래됐는데 크게 볼 거는 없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나를 찍어야 될 게 아니라 풍경을 찍어야 돼, 이거는. 와. 그래도 5시가 넘었는데 밥은 먹어야겠죠? <laughs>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슬슬 배고프니까 간단히 뭐라도 먹어야겠어요. 버거킹을 먹으려다가 갑자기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피자 시켰거든요. 짠! 하와이안 피자랑 그다음에 루꼴라 들어있는 치즈 피자 시켰어요. 이렇게 해서 11프랑 나왔네요. 이 주스까지 해가지고.
피자가 따뜻해가지고 맛있어. 오랜만에 먹네. 아까는 배고픈 줄도 몰랐는데 순식간에 치웠어요. 피자 두 조각. 밥 먹고 나왔어요. 잠깐 쉬었더니만 벌써 이렇게 어둑어둑해졌어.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 오늘이 어떻게 보면 루체른 야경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날씨가 맑은 걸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진짜. 참 아쉬운 게, 이거를 더 못 본다는 게 참 아쉽다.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요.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달이 너무 예쁘게 떴어요. 오늘은 이렇게 거리 걷다가 들어가 보려고요. 아까 편의점에서 이거 엽서 샀는데 오늘 루체른 마지막이니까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른으로 넘어가서 거기 잠깐 있다가 그러고 파리로 가는 버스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걷다가 일찌감치 숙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즐거웠던 루체른. 아, 아쉽다. 너무 아쉽다. 다음에 또 올 일이 있을까? <laughs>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심.